애굽에 내린 재앙의 의미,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해볼까 합니다. 재앙은 내가예요. 내가. 내가는 눈, 기멜, 아인. 눈은 누구라고 얘기했어요? 물고기인. 물고기 두 마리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럼 예수 그리스도가 어디에 규정되는 거예요? 애굽. 그렇죠? 우리 세상이라는 우리 마음에 규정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기멜은 뭐라고 그랬어요? 기멜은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규정되면 그 은혜를 보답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아인은 뭐라고 그랬어요?
대답.
예, 대답. 구원으로 받는 대답이에요. 그러면 보세요. 지금 애굽에 재앙을 내리셨는데 또 출애굽기 7장부터 11장에 보면 10가지 재앙을 또 애굽에 내리죠. 그렇죠? 그럼 10가지 재앙이라는 게 뭐냐면 아세르인데 아세르는 예수 그리스도란 말입니다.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가 그들 안에 정확히 임해서 그들이 그분하고 살아야 되거든요. 그런데 10번째까지 바로는 그 말을 듣지 않아요. 그러면 뭐냐면 이게 뭐냐면 이 재앙이 왜 재앙이 우리는 사람들이 재앙은 다 싫어하잖아요. 그죠? 내리는 그런데 그 재앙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주님을 알게 되는 거예요. 그거 없이는 절대 알 수가 없어요. 그것도 10번 만에 알게 되는 거예요. 그럼 우리 안에 있는 자아라는 옛사람이라는 그 생각과 마음은요, 우리가 예수 믿는다 말로는 하자면 쉽게 주께서 내 안에서 이끌어가는 삶을 사는 사람은요, 극히 드물어요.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재앙이라는 게 사람의 육적으로 보면 되게 안 좋고 나쁘잖아요. 다 싫어하잖아요. 그런데 영의 사람은 아, 이 재앙이라는 내가라는 그 하나님의 마음이 내게 들어오지 않고서는 결단코 우리가 주님을 알지 못한다, 이렇게 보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저와 여러분들이 생각할 것은 뭐냐면 이 재앙이라는 게 절대 나쁜 게 아니에요. 그걸 통해서 주님을 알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 내가라는 이 재앙이 또 성서에 어떻게 쓰였나 또 어떻게 말씀하나 우리가 좀 살펴보면서 은혜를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11장 6절 이하에서 보면 두 증인이 나와요. 두 증인이 나오는데 두 증인을 괴롭히는 무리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들이 원하는 때에 언제든지 어떻게 해요? 입에서 불이 나가고 그들을 어떻게 친대요. 명하는 대로.
그러면서 그들에게 그 재앙이 임한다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거든요. 요한계시록 11장 6절에. 그러면 두 증인들이 하는 것이 뭐냐면 네가부 하는 거예요. 네가부는 그 마소라 사전으로 보면 뭐냐면 상처, 질병이란 말이에요. 그럼 상처, 질병은 반드시 어디에 나는 거예요?
몸에.
예, 우리 몸에 나는 거예요. 그럼 그 상처나 병이 내 거란 말입니다. 그래서 그 의사들이 종종 하는 말이 이런 말이 있잖아요. 그죠? 암이 걸렸거든 친구로 생각하고 살아라, 이런 말하는 의사도 있단 말이에요. 그게 내 거란 말이에요. 질병이 들어와도 내 거고 상처가 나도 내 거란 말입니다. 그러면 어쨌든지 네가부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 안으로 들어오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나 반드시 상처를 입힌다는 거예요. 육적인 생각, 육적인 모든 자아들이 죽지 않으면요, 결단코 예수님을 우리가 받아들일 수가 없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두 증인들이 하는 것이 뭐냐면 네가부 하는 거예요. 그들에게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가 들어가도록 그들의 모든 생각과 모든 마음들을 쳐버리는 거예요. 하늘에서 불을 내리고 또 그 입술에 생명의 말씀이 들어가서 인간의 모든 그런 철학적인 그런 율법적인 행위들을 완전히 끊어놓는 게 두 증인이 하는 일이란 말입니다. 그러나 어떠한 기적을 바라는 게 아니에요. 사람의 생각을 고쳐주는 게 두 증인이란 말이에요. 그것을 곧 뭐라고 그래요? 재앙인 네가라고 말하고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15장 8절에도 이렇게 말해요. 일곱 천사가 일곱 재앙이 마치기 전까지는 그 성전에 아무도 들어가지 못하리라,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그럼 지금 출애굽기 11장에서 8장부터 11장까지 말하는 10가지 재앙을 또 얘기하고 있단 말입니다. 재앙이 마치기까지는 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아무도 성전에 들어가지 못한대요. 이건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주님 예수 그리스도를 인지하지 못하면요, 결단코 성전이 아니란 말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인지한 그곳이 성전, 그곳이 어디예요? 마음이에요. 그래서 마음은 뭐예요? 영이에요. 영. 마음은 영이란 말입니다. 그곳에 예수 그리스도를 어떻게 해요? 인식해야 돼요. 그래야지만이 요한계시록 15장 8절에 마지막 일곱 대접 일곱 재앙이 마침으로 우리 안에 네가부, 네가라는 오늘 그 눈과 기멜과 아인이라는 예수와의 대답이 주어지게 되는 거예요. 그게 일곱 가지 재앙이란 말입니다. 그럼 10가지 재앙과 일곱 가지 재앙은 틀리냐? 같은 거란 말이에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완벽하게 십자가에서만 끊어내는 것인 줄 믿습니다. 십자가로만 해결되는 거예요. 그래야지 눈이라는 그리스도 예수와가 내 안에 들어온단 말이에요.
그럼 예수가 육으로 죽으니까 뭐가 돼요? 그가 그리스도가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영이 돼서 예수는 내 안에 들어오고 이런 말이죠. 그럼 그것을 뭐라고 그래요? 예수님이 생전에 뭐라고 그랬어요? 내가 아버지께로 간다 그랬잖아요. 그걸 아버지라고 얘기해요. 예수가 죽어야 내 안에 들어오잖아요. 그래서 아버지께로 간다라고 예수가 얘기를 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오히려 우리 안에 영을 아버지라고 표현해 준단 말이에요. 예수님이. 그냥 예수님과 우리는 주종관계가 아니에요. 어떻게 보면 무슨 관계냐면 한 몸, 한 생각, 한 뜻, 한 말의 관계란 말입니다. 예수님과 우리의 관계가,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그렇단 말이에요. 그래서 내가 아버지께로 간다라고 얘기한 거예요. 더 해석을 정확히 하면요, 아버지로 간다 이런 말이에요. 내가 너희에게 아버지로 간다, 영으로 간다 이런 말이란 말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에 대한 오해가 완벽하게 끊어질 때에, 아, 그 예수가 내 안에 영원한 아버지인 그리스도 성령 참령으로 계시는구나 이렇게 하는 거예요. 두 분도 아니고 세 분도 아니고 한 분이란 말이죠. 그것을 온전히 인지해야 그 헬라 철학의 그 헛된 속임수에서 벗어나는 거예요. 골로새서 1장에서 헛된 철학에 물들었잖아요. 사람들이요. 제자들까지도. 그곳에서 벗어날 길은 뭐예요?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안에 영원한 아버지로 가질 수 있는 자가. 그래서 이사야서 9장 6절에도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셨다고 말하는데 그는 의의 왕, 평강의 왕, 영존하시는 아버지라고 분명히 얘기하고 있단 말입니다. 그러면 예수님은 의의 왕도 되고 평강의 왕도 되고 뭐도 돼요? 우리의 주도 되고 영원한 아버지도 된다는 거죠. 근데 그분이 여러 명으로 나타나느냐? 그런 게 아니죠. 한 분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우리는 그분을 한 분으로 인지해야 된단 말이에요. 여러분이 아니고. 그것을 뭐라고 그래요? 지금 내가라는 7가지 재앙, 10가지 재앙으로 난 너희 안에 들어갈 거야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애굽에 10가지 재앙을 내렸단 말이에요. 근데 첫 번째 기적이 뭐냐면 물이 피가 되는 여러분들 기적이었단 말입니다. 여러분, 물이 피가 된다는 건 뭐냐면 예수님이 반드시 십자가에 돌아가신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그 영이 내 안에 들어온다 소리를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 10번째 재앙에서는 애굽의 장자를 다 죽인단 말입니다. 그 장자는 오늘 나를 위해서 돌아가신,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는 예수 그리스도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그곳으로 마치는 거예요. 그것으로 내가 네 안에 영원히 규정될 거야 라고 우리 주님이 말씀하고 있다란 말입니다. 그러면 재앙이 뭐가 나쁘냐고요. 오히려 감사한 일이고, 아, 내가 훈련받는 거, 내가 고난받는 게 오히려 그게 감사구나. 이게 나를 살리는 길이었구나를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근데 선악을 갖고 있는 사람은요, 고난을 되게 싫어합니다. 왜 나한테만 고난을 줘요? 다른 사람들은 평화롭게 하는데 안 해요. 다른 사람들도 이런저런 뭐로요, 겉으로 없는 것 같지만 속으로 다 있어요.
그 고난이 나를 살렸다니까요. 그거를 인지하게 될 때에 비로소 영적인 자유함, 영적인 하늘의 사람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지 않고는 다 율법적인 또한 행함주의, 종교주의에 매여서 이 땅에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 지금까지도 신앙생활 하는 게 그런 거예요. 우리나라의 주기철 같은 분들 통해서도 지금까지 오면서도 다 율법주의, 종교주의로 걸어왔기 때문에 지금 이 교회가 문 닫게 생겨버린 거예요. 이 일은요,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실상은 문재인이 하는 것 같지만요, 아니에요. 이건 하나님이 내리시는, 교회에 내리시는 재앙이란 말이에요. 이곳에서 우리는 뭘 해야 돼요? 주님이 내 안에 있다는 거.